안녕하세요. 텍스살롱의 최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 동영상 연간 시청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게 되어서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그 내용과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천 시간이 넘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지난 칠 일 동안 채널의 조회수가 삼천사백삼십삼 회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지난 칠 일이 아니고 아마 이십팔 일에 해당되는 분석 내용일 것 같습니다. 지난 삼백육십오 일 일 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백육십오 일 동안 채널의 조회수는 칠만 천백팔십일 회였습니다. 도달 범위는 노출수가 육십팔만 육천 회였고 노출 클릭률은 육 점 일 퍼센트로 조회수는 칠 점 일만 회수였습니다. 노출이 늘어난 수만큼 조회수도 비례적으로 늘은 것 같습니다. 참여도를 보면 시청시간이 사천백 시간입니다. 그리고 평균 시청 지속시간은 삼 분 이십칠 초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난 일 년 동안 시청시간이 사천백 시간이었는데 지난 일 년이 언제부터였냐 하면은 이 시점이 되겠죠. 십일월 구일, 오늘이 십일월 십일인가요? 그래서 한 하루 이틀의 차이는 있지만 이 시점부터 이 시점까지의 시청시간이 사천백 시간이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좀 바닥을 기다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부터 시청시간이 급속히 상승하기 시작하다가 다시 이렇게 하락하였는데, 이 시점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수소차에 대한 동영상을 몇 개 만들었었습니다. 제가 다루는 주된 주제가 아닌데 이렇게 수소차를 그 당시에 제가 수소차를 처음 사서 그 좀 재밌는 내용이다 싶어서 몇 개의 동영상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대한 시청자분들의 관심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갑작스레 이렇게 시청시간이 올라가면서 구독자 수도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시점에 와서 더 이상 수소차에 대한 내용을 제가 언급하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유튜브의 주된 주제는 제가 하고 있는 세무 업무에 관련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수소차 동영상을 만들지 않으니까 사실 뭐 더 이상 제가 깊이 알지도 못하고 해서 더 이상 수소차에 대한 동영상을 만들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세무 문제에 집중을 해서 동영상을 만들다 보니 시청자분들의 관심을 크게 끌지 못하였고, 세무 동영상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만 계속 시청을 하시면서, 물론 이때에도 기존에 만들어진 수소자동차에 대한 내용들이 같이 많이 시청이 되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이렇게 점차 시청 시간이 줄어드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세무 문제만 계속 다루다 보니 수소차 때문에 많이 들어오신 시청자분들이 관심도를 낮추게 되었고, 거기에 따라서 시청 시간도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 시점으로 보아야 할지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는 세무 동영상에도 관심을 주시는 분들이 그나마 조금 유지가 되어서 하루에 일곱, 여덟 시간 내외의 시청 시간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십일월 칠일 같은 경우에는 십삼 점 구 시간까지도 시청이 되었었는데, 대체로 보아서는 칠, 팔, 팔, 칠, 뭐 칠, 팔, 육, 오 이렇게 되니까 이 평균 시청 시간은 하루에 평균 여덟 시간 정도로 보입니다. 평균 여덟 시간이라면 연간으로 하면 삼백육십오 곱하기 여덟 시간 하면 이천구백이십 시간이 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시간이 쭉 흘러서 이렇게 시청 시간이 이런 식으로 늘어나지 않는다면 연간 시청 시간은 이천구백이십 시간밖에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남은 기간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 시간부터 이 시간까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날짜가 십일월 십일이고 이 날짜가 이월 육일이니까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사 개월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사 개월 동안에 세무 동영상의 시청 시간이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어줘야만 사천 시간이 확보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세무 동영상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이 시점까지는 계속 이 추세를 유지한다 하더라도 시청시간은 사천 시간을 쭉 넘어서 계속 상승을 하다가 어느 시점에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고 이렇게 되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 지금 여기에 보면 화면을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이 사천 시간의 의미는 유튜브에서 채널 수익 창출의 조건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두 가지의 요건을 만족하여야 그때부터 채널을 제가 운영하면서 수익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조건이 첫 번째는 구독자 천 명이 필요합니다. 저는 지금 사백십일 명입니다.
두 번째는 공개 동영상의 시청시간이 사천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는 지금 사천오십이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봐서 시청시간 요건은 만족하였는데 구독자 요건을 만족하지 못하였습니다. 아마도 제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제가 좀 미흡하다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미흡한 점이 많겠지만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을 누른다고 해서 비용이 들어가는 것은 아닌 것이니까 지나시는 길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볼 때에 구독자 천 명을 모으는 것보다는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만족시키는 것이 더 어려운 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짧은 동영상으로 이 긴 시간을 확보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구독자는 짧은 시간의 동영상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재밌고 흥미로운 내용이라면 구독자가 많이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구독자 천 명의 조건보다는 시청시간 사천 시간이 더 만족시키기 어려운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 나름의 생각이지만 더 어려운 조건인 이 시간을 맞추었다는 게 저로서는 기분이 좋은 일이 되고 있습니다. 채널의 운영 내용에 대해서 분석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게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입니다. 삼월 십이일에서 쭉 이렇게 처음에는 크게 동영상을 많이 만들지도 않았고 몇 개를 만든 상태에서 그냥 두고 있다가 이천이십 년 시월경에 와서 동영상도 만들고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월 달에 수소자동차에 대한 동영상을 만들면서 급속도로 시청자, 시청시간 수가 올라갔다가 수소자동차에 대한 내용을 더 이상은 만들지를 않으니까 시청자 수가 많이 하락을 하였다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달에는 처음 시작할 때의 이 시점과 비슷한 시청률을 보이다가 이 시점에서 다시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는 수소자동차에 대한 내용은 만들지 않고 모두 세무에 대한 동영상만 만들었는데 그래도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보아주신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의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 일분을 보면은 그래프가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무적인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지난 한 달치를 보아도 여기서 제가 동영상을 만드는데 좀 소홀히 한 점은 있었지만 조금 상승 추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칠 일분은 이렇게 큰, 그런데 구독자가 거의 지난주에는 오히려 마이너스 한 명이 발생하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제가 동영상을 소홀히 하나인가 만들다 보니 시청자분들 보시기에는 좀 나태하게 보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망할 것 같습니다. 제 판단으로는 동영상을 일주일에 하나 정도만 만들어 간다면 조금씩 증가하는 이 추세는 유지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여기에 나오는 채널 분석의 고급 모드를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모드에 보면 동영상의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고 트래픽 소스, 이것은 제 동영상을 시청한 그 경로를 말하는 것입니다. 탐색 기능이 제일 횟수가 많고, 그 다음에 유튜브 검색이 두 번째고, 추천받은 동영상으로 이것은 아마 유튜브에서 하는 것이겠죠. 세 번째, 외부 경로를 통한 것이 네 번째 오천이백팔십사 회, 채널 페이지 이천이백칠십오, 그 다음에 직접 입력 또는 알 수 없음이 천사백이십일, 기타 유튜브 기능 삼백구십칠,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평균 시청시간은 사천백오 시간이고 평균 시청 지속시간은 삼 분 이십칠 초. 그러니까 시청자분이 한번 클릭을 하면 평균 삼 분 이십칠 초를 시청하셨다는 뜻입니다. 노출은 육십팔만 오천팔백 회가 노출이 되어서 칠만 천백팔십일 회를 시청을 한 것이니까 노출 클릭률은 육 점 일 퍼센트가 됩니다. 평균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지역은 대한민국 당연히 절대 다수겠죠. 육만 팔천구백이십 회고 미국에서 봐준 것도 삼십육 회가 됩니다. 시청자 연령을 보면 주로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 연배의 시청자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다루고 있는 세무 관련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연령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오십오 세, 육십사 세 되시는 분들, 다음 삼십오 세, 사십사 세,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또 만 육십오 세 이상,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까지는 뭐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시청자별 성별을 보면 남자분들이 팔십구 점 삼 퍼센트, 여자분들이 십 점 칠 퍼센트. 아무래도 남자분들이 세무관계에 관한 관심이 더 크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제가 못나서 여자분들이 적게 보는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날짜를 보면 아까 보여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쭉 상승을 하였다 쭉 빠졌다가 다시 조금씩 회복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구독 상태는 시청을 하신 분들 중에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좀 많으시네요. 구독 중인 분들이 좀 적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의 시청 시간이 절대 다수군요.
그러니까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삼 퍼센트만 눌려주시면 천 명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구독 소스를 보면 뭐 유튜브 보기 페이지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내 유튜브 채널 검색, 그 다음에 재생 목록, 이거는 재생 목록을 통해서 들어오신 분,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동영상별로 어떤 동영상들이 가장 인기가 많았고 구독자분들도 많이 생겼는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내용을 띄워서 보면 첫 번째가 내가 수소차 넥쏘를 선택한 이유라는 동영상이었습니다. 일 위로 만 사백십 회의 조회수가 있었고 구독자는 서른한 명이었습니다. 두 번째, 수소차 넥쏘 지금 현금으로 산다면 얼마일까? 삼십팔 명. 넥쏘 수소차의 크루즈, 회생제동 오토 홀드 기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십팔 분 열여덟 명입니다. 조회수와 시청시간에 있어서는 순위대로죠. 넥쏘 최고의 경제속도가 네 번째인데 구독자 아홉 명의 조회수 삼천사백삼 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무사 합격기, 이게 순위로는 다섯 번째지만 구독자분은 제일 많습니다. 여기 수소차 넥쏘 지금 현금으로 산다면 얼마일까? 여기도 서른여덟 명입니다. 다음에 이제 많은 것이 상속공제 한도와 상속세 계산 기본구조 서른네 명. 여기에 수소차 넥쏘를 선택한 이유는 서른한 명. 그래서 일, 일 위, 공동 일 위, 이 위, 삼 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수소차가 전부가 아니고 제가 만든 동영상 중 세무 동영상이 그래도 일 위와 이 위를 하고 있다는 것이 다행인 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증여주택의 보유기간 계산과 이월과세 규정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에 미치는 영향 열 명, 또 개인 유사법인 초과 유보소득 간주배당 스물네 명. 이게 처음에 참 많은 분들이 보아주셨는데 처음에 이 세법 시행령안이 나왔을 때는 이 제도가 시행이 된다고 했었는데 그해 십이월에 세법이 확정이 되면서 이 안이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발생한 조회수하고 시청시간입니다. 구독자도 마찬가지로 그때까지의 구독자의 그 이후로는 시행이 되지 않았으니까 보시는 분이 거의 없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농어촌주택과 양도소득세 이 부분이 스물여섯 명, 공동상속주택 소수지분자 열 명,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수소차에 대한 구독자분들이 육십구 명에 팔십칠 명, 구십육 명, 거의 이제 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수소차를 계속 만들었다면 뭐 천 명도 벌써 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뭐 구독자 수를 늘리고 시청시간을 늘려서 하겠다는 것보다는 저의 고유 업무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세무 문제에 집중을 하였고, 거기에 따른 구독자분들도 약 삼백 명이 되니까 나쁜 결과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수소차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도 계속 남아 계신 것은 아마도 수소차 때문에 들어오셨지만 이 세무 문제에 대한 관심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계속 머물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지금부터 소급하여 일 년치의 동영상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또 시간은 사천 시간이 확보가 되었는데 구독자분들은 사백십일 분에 불과하기 때문에 동영상을 그냥 보시고 가시지 마시고 구독을 좀 눌러주십사 하는 부탁도 드릴 겸 보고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